나는 하려고 하는 놈은 살리지 안 하려고 자꾸 뒤통수 치려는 놈들은 난 안 살려. 확률적으로 달라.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좀만 동기부여만 주면 잘해. 근데 이런 것도 안 하고 저런 것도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내가 나도 힘 빠져. 어차피 경쟁할 수밖에 없어, 이거는. 장비를 봐, 미친이 사놨잖아. 해야 된다니까. 그지는 집에 안 가고 창업 설명할 때 일요일이었는데 혼자 나와서 보고 연습하더라고. 잘하더라고, 근데 퀄리티가. 근데 조금만 더 가르치면 와, 잘하겠네. 나는 바꾼 거예요. 걸려들어도 해봐라. 그럼 나중에 잘하네? 어느 정도 올라왔네? 야, 가 빨리 가지고. 그럼 나 그 시간 동안 딴 거 놀 수 있더라고요. 근데 그거를 깨우치는데 몇 년 걸렸지만 깨우치고 나니까 세상 편하더라고요. 완전 생각해봐요. 십 년 전에 내가 만났던 스승님 아직도 내 연락하고 지낸다니까. 누가 그랬잖아. 연락하고 지내라. 여러분들이 성장해서 삼 개월, 육 개월 되면 분명히 독립을 한다고요. 잠수 타면 우리의 인연은 끝인 거예요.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하더라고요. 왜? 돈 벌 줄 알거든. 자기 돈 벌었잖아? 연락 안 하고 지내잖아? 한번 지도 언젠가는 뒤통수 맞고 또 당하더라고. 그럴 바에는 차라리 사람들하고 웃고 떠들면서 놀 수 있는 거, 그게 더 좋더라고. 그리고 내가 이때까지 성장한 건 딱 하나예요. 여러분 지금 배우는 입장이잖아요. 여러분 나중에 누구한테 좀 가르쳐주는 입장이 돼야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 걸 베풀 수 있는 입장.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성장하는 속도보다 더 빨리 성장합니다. 백을 가르쳐주면 칠십이 넘어가고 칠십이, 오십, 삼십 가잖아요. 내가 가르치려면 삼십을 가르칠 수가 없거든. 지도 오십이 돼야 되거든. 오십 돼 보니까 어 칠십이 있네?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. 그럼 어느, 어느 순간 스승을 떼는 제자가 돼가지고 이만큼 올라가 있지. 그때 인간관계를 잘해야 돼. 그때 인간관계를 못하면 걔는 그래야 사람들이 나 도와주고 지원해주고 해주니까 이게 기, 운이 좋아서 풀리는 거지. 소문 나봐요. 저 새끼 미친놈이다. 그러면 안 붙어 사람들이. 그러면 기회도 안 와. <laughs> 그래서 하고 있더라고. 또 둘 다 생각 그러면 어쩔 수 없다.